이게 굉장히 기승을 부리죠.
그렇죠.
응?
저희 어머니도
응.
당한 적 있으세요?
어, 이건 스미싱은 아니고 보이스피싱을 당하신 적이 있어요.
아, 그래.
어어어.
저희 어머니가 저를 뭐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저를 끔찍하게 아끼시거든요.
어, 당연하죠.
우리 막내 아들이 복덩이다.
이해합니다.
그럼.
나 술도 마셨는데 뭐 뭘 이해를 못 하겠어.
어, 우리 아,
어, 복덩이지.
어, 우리 막내 아들 태어나서부터 우리 집안이 잘 된다. 뭐 이런.
음. 아, 진짜?
네.
실화고.
어?
나도 겁을 너무
실화고.
어.
아껴.
어, 나 겁 너무 좋아하잖아. 사랑에 미치잖아. 아.
닥쳐 둘 다.
<laughs> 닥칠까?
<laughs> 마음에 일도 없는 소리 그만하고.
닥쳐도 출연료 주는 건가?
어.
<laughs>
<laughs> 어, 가성비 개쩌네. 두 모금 먹였는데 사람이 어.
그죠? 와, 이거 진짜 세다 근데. 두 모금 먹으니까 갑자기 눈이 확 도는데요?
<laughs> 아, 확 돌죠? 아, 눈은 원래 돌아와 있었어.
어, 너무 좋다.
아, 그렇지. 맞다 그랬어.
아.
예, 여기 돌아올 때 원래 돌아와 있습니다.
음, 음, 음.
예, 좋아요. 아, 미안해요. 어머니
어.
예. 아, 그렇지.
말씀하셨는데.
음.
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이제 그 문자를 받은 거예요. 엄마, 아들인데
음.
아.
<gasps>
나 지금 핸드폰이 부서져서 핸드폰 전화를 못 받아. 나 핸드폰 바, 수리해야 되니까 얼마 좀 보내봐봐.
음, 음, 음. 음.
이 얘기를 딱 하는데 거의 입금 직전까지 가셨대.
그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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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입금 직전까지 갔는데.
문자로 받으신 거죠?